그럼 오늘 녹화 하나도 못한 거예요?
아니, 앞에 다 됐어요.
자, 다시 넘어갑니다. 37번. 자꾸 녹화가 중간에 중지돼서 다 됐으면은 애들 마무리하고 귀가해라. That's because 들어갑니다. 그것은 바로 뭐뭐 때문이에요. B번에 나와 있는 게 만약에 선빵이라면 제시문의 이유를 말해주는 거야. 왜? Complete transfer는 힘들고 일부분만 이동한다야. 뭐가? 모멘텀이. 이해돼요? 뭐 할 때? 니켈과 페니가 부딪힐 때. 이해돼요? 그 이유는 시작. They 동그라미. 두 번째 이 증거 대명사. They가 가리키는 게 만약에 선빵이었다면 니켈과 페니 두 개를 말할 거예요. 5센트짜리 그리고 1센트짜리 동전 하나하나. 됐나요? 우리도 500원짜리가 더 크죠. 100원짜리보단. 이해돼요? 넘어갑니다. 그들이 are not the same weight. 무게가 틀리기 때문이에요. 어때? 흐름 나빠요? 좋아요? 흐름 좋잖아. 무게가 틀리잖아. 우리도 뚱뚱한 애랑 갈비씨랑 부딪히면 어때? 갈비씨의 타격이 더 셀 거 아니야. 어? 갈비씨가 부딪혀. 뚱뚱한 애한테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If 시작. 만약에 우리가 동전에 라인을 쭉 그어. 동전에 어떻게 선을 그어요? 뭔 소리야? 더 읽어. 각각의 동전은 뭐가 된다? 시작. Agent of the transfer of energy from left에서 to the right. 이 얘기는 뭐야? 동전을 줄 세운다라면 이렇게 가야지 되네. Make a line 쭉 줄 세우면 동전들은 각각 transfer 하는 에너지의 에이전트 주체 대리인이 됩니다. 단어 에이전트 1번 대리인, 2번 주체. 외우는 게 좋아. 앞으로 에이전트 잘 나와. 됐어? 에이전시 대리점. 그런데 에이전트 주체 또는 대리인 둘 중에 하나로 해석하는 게 좋아. 여기서 뭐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전달, 전달, 전달. 이해돼요? 우리 전기 게임 해봤잖아. 더 읽어 시작. 만약에 괄호부터 괄호야. The first coin was traveling in that direction 하게 된다라면. 됐어요? 그 방향이라는 거는 첫 번째부터 도미노처럼 간다라면. 이해돼? 넘어가시죠. A coin. 더 이해하려면 물리학 선생님께 물어봐야 돼. 그 동전 하나는 a coin은 impede 밑줄 쫙 필수 단어야. Impede 밑줄 쫙 필수 단어야. 이 단어 알았으면 아주 개운하게 한 방 먹는 거야. 아주 죽이는 거야. Impede 방해하다. 지연시키다. 같은 말 hinder 또는 obstruct. Hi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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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방해하다 obstruct 단어 알죠? 방해물은 obstacle 단어 알죠? 다시 한번 방해하다, 지연시키다. 시작. Impede Impede. 내가 가려는데 패드가 앞에 딱 가로막고 있는 거야. 그럼 내가 가는데 장애가 되는 거지. 됐어? 안에다가 패드를 갖다 딱 놔버리는 거야. 통과하지 못하도록. 이해돼요? 영어로 뭐야? 방해하다, 지연시키다. 영어로 impede. 시작. 자, 옆에다가 명사형 하나 써봐. impediment. impediment. 장애물. D-I-M-E-NT로 끝나. D-I-M-E-N-T. 단어 외워봐. 시작. 발음해. impediment. 한 번 더 해. 시작. 1, 2등급 단어예요. 3등급 포기. 뜻이 뭐야? 장애물. 같은 말 obstacle. 왜? impede 명사 impediment. 시작. impede, impediment. 내가 가는데 패드가 딱 있다고 앞에. 됐나요? 가로막는 거야. 통하지 못하도록. 다시 넘어갑니다. 시작. 코인은 에너지의 transfer를 방해할 거야. From 뭐로부터? 시작. 뭐로부터? Moving neighbor로부터 오는 에너지의 흐름을 코인이 막고 지연시킬 거야 라고 나와 있어. 그런데 선생님, 갑자기 지금 에너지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전기 통하듯이 찍찍찍 넘어가는데 이해돼? 그런데 다만 무슨 차이는 있다? Weight 똑같은 무게가 아니라고. 500원, 100원. 이해돼? 그래서 뭐해? 하나의 코인이 결국 에너지의 transfer를 impede 막는데.